안녕하세요. 상승 이민자 티비입니다. 오늘은 화성시 안녕동에 있는 공장 임대 매물을 가지고 영상을 켰습니다. 오늘 매물은 화성 제이씨, 정남 아이씨, 서호산 제이씨, 안녕 아이씨로부터 이 점 오 킬로미터 이내에 있어 이동이 아주 수월한 위치에 있습니다. 주변에 많은 공장들이 함께 있어서 민원 염려 없는 위치에 있고 이 차선 도로에서 공장까지 진입하는 진입로도 넓어서 큰 차량 이동하는데도 문제가 전혀 없습니다. 또 산 밑에 있어서 여름에는 아주 시원하고 조용한 위치에 자리 잡고 있다는 장점도 있는 물건입니다. 공장 설계도로 살펴보면 가동과 나동 두 개의 동으로 되어 있고 진입로가 육 미터이고 하수도가 직관으로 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공장 대지는 칠백이십삼 평, 건축 면적과 연면적은 이백팔십칠 평입니다. 건물은 가동 백이십팔 평, 나동 백오십팔 평으로 나누어져 있으며 두 동 모두 층고는 육 점 이 미터이고 전력은 사백오십 킬로와트가 인입되어 있습니다. 임대료는 보증금 칠천만 원에 월 칠백만 원이며 매매도 가능합니다. 그럼 중개매물 상세 내용을 표로 살펴볼게요. 잘 보셨나요? 본 매물에 관심이 있으시면 전화주세요. 다음 영상에 뵙겠습니다.